곽현화, 노출신 일방 공개 손해배상 소송에서 승소 응원 고맙다. 개그맨 출신 배우 곽현화가 자신의 동의 없이 가슴 노출 장면이 담긴 영화를 배포해 정신적 고통을 입었다며 감독을 상대로 낸 손해배상 소송에서 일부 승소한 데 대해 그동안 응원해주신 분들 고맙다며 심경을 전했다. 곽현화는 지난 23일 오후 자신의 SNS를 통해 승소했다. 그동안 응원해주신 분들 고맙다며 승소 소식을 알렸다. 앞서 법원은 곽현화가 이수성 영화감독을 상대로 낸 1억 원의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서 2천만 원을 배상하라며 원고 일부 승소 판결했다. 곽현화와 이 감독은 지난 2012년 4월 영화 전망 좋은 집 출연 계약을 체결했다. 곽현화는 가슴 전면 노출은 못하겠다는 의사를 밝혔고 이 감독은 촬영 후 삭제하겠다고 약속했다. 이후 10월 개봉된 영화에서는 가슴 노출이 삭제된 편집본이 상영됐지만 1년 뒤 곽현화의 동의 없이 가슴 노출 장면이 포함된 영화 무삭제판이 공개됐고 곽현화는 이 감독을 고소했다.